안녕하십니까. HY에듀의 모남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자동차 구조와 관련해서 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요, 자동차 정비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군무원, 그리고 기능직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저희 강의를 보면서 같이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론 강의를 할 때는요, 저희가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긴 한데 최첨단 디지털 장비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문제풀이를 할 때는요, 다음과 같이 좀 같이 풀어본다는 느낌으로 직접 인쇄를 하고 문제도 한번 뽑아보고 해서 저희 이 곱디 고운 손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의 의견을 반영한 건데요. 제 사견이 절대 아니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웬만하면 문제풀이는 이런 식으로 좀 인쇄를 해서 촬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사설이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보이시는 문제는요, 오늘 제가 풀어보려고 하는 문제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냉방장치, 그리고 하나는 교류발전기를 풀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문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냉방장치에서 증발기와 응축기 사이에 있는 구성품은. 보기를 보면 좀 제 눈에만 보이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좀 삭제를 하고 싶은 녀석이 있긴 한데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 같이 탈락을 시킬 녀석은 탈락을 시키고 정답을 찾는 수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기를 보면 1번 전자클러치, 2번 건조기, 3번 압축기, 4번 송풍기. 이게 촬영이 잘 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우선은 이 전자클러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자동차 정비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clears throat> 쉽게 알 수 있을 텐데요. 엔진이 있고요. 그리고 변속기가 있고, 이 녀석과 이 녀석, 이 녀석이 회전하는, 엔진에서 회전하는 동력을 변속기로 보내는, 그때 이 사이에 있는 녀석을 클러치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은 탈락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제를 풀 때는요, 그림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한번 뽑아봤는데요. 짜자잔. 이게 냉방장치의 일반적인 구조입니다. 우선 실내랑 실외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그림을 한번 보기 전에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냉방장치에서 증발기와 응축기 사이에 있는 구성품. 증발기와 응축기 사이에 있는 구성품. 저희가 일반적으로 냉방장치와 관련된 문제, 이건 좀 기본적인 문제긴 한데요. 각각의 구성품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에 대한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clears throat> 이 그림을 한번 보고 좀 참고를 하시면은 냉방장치의 구조와 관련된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일반적으로 3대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겠는데요. 좀 중요한 부품을 저희가 번호를 매길 수가 있습니다. 1번, 2번, 3번. 이 전동기는 응축기에 있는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이 팬을 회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는데요. 이 냉방장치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증발기, 압축기, 응축기. 저는 이거를 외울 때 외우는 방법이 있는데요. 증, 압, 응. 증, 압, 응. 증, 압, 응. 증, 압, 응. 감사합니다. 발음이 좀 증, 압, 응. 요 증, 압, 응. 문제를 한번 다시 볼까요? 냉방장치에서 증발기와 응축기 사이에 있는 구성품. 증발기와 응축기 사이에 있는 구성품 뭘까요? 답은 압축기입니다. 보기에서 한번 보면 답이 나와 있네요. 증발기와 응축기 사이, 증압응, 압축기가 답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증발기와 압축기 그리고 나머지 구성품은 무엇일까요? 라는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요. 저희가 지금 공유하고 있는 이 그림을 외우고 계시면요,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류 발전기에서 슬립링과 접촉하여 전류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슬립링이 뭐고 교류 발전기가 뭐고 그리고 그거랑 접촉하는 녀석은 뭘까? 라는 고민을 하실 텐데요. 이것도 제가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짜자잔. 다음에 보이는 그림은요, 교류 발전기의 내부 구조와 관련된 그림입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고요. 문제를 한번 다시 볼게요. 교류 발전기에서 슬립 링. 우선 슬립 링이 뭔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전류를 공급한다 라는 내용을 한번 기억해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그림으로 갈게요.
안에 내부에 있는 녀석인데요. 지금 보이는 이 그림, 이걸 우리가 슬립 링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슬립 ring에 부착이 되어 있는 녀석을 카본 브러쉬라고 합니다. 카본 브러쉬라고 얘기도 하고요. 일반 그냥 브러쉬라고도 합니다. 이 stator 코일이 있고 이 여자 코일이 있는데요. 같은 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동일한 회전 속도로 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쪽에서 발생하는 전류를요, 카본 브러쉬를 통해서 공급을 받아서 여자 코일로, 이 여자 코일로 전류를 공급하게 됩니다. 문제가 뭐였죠? 교류 발전기에서 슬립 ring과 접촉하여 전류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구조를 간단하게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자 코일과 동일하게 같은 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일한 회전을 하는데 이 동일한 회전을 하는 녀석을 슬립 ring, 그리고 슬립 ring에 부착되어 있는 녀석을 저희가 카본 브러쉬 또는 브러쉬라고 한다. 그리고 이 브러쉬의 역할은 발생하는 전류를 공급받아서 이 여자 코일로 공급을 하게 된다. 답은 나왔습니다. 슬립 ring과 접촉하여 전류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녀석은 바로 3번 브러쉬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5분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